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이제 백이십구 회 삼 교시 서술형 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전형적인 이제 공법 유형인데요. 항타말뚝과 매입말뚝에 대해서 나왔네요. 여기서 말하는 이 항타말뚝은 타입말뚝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매입말뚝 시공 시 각각의 지반의 거동 변화 양상하고 장단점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한 개하고 이제 두 개를 물어봤네요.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 놓으시고 접근을 꼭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형은 이제 공법 유형이 되겠고요. 자, 키를 보시면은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두 개를 물어봤으니까 항타말뚝하고 매입말뚝의 차이점 같은 거 언급해 볼 수가 있고요. 말뚝의 시간 효과하고 이제 그래프 같은 것도 언급을 해볼 수가 있고, 말뚝의 하중 전이도 한번 설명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항타말뚝과 매입말뚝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종류 같은 것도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항타말뚝이나 또는 매입말뚝의 시공 계획, 그리고 이게 공법 유형이니까 시공 순서하고 시공 시 주의사항 같은 것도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항타말뚝이나 매입말뚝 시공을 해봤다 그러면은 시공 사례 같은 것도 언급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제목부터 보시면은요, 물어본 거를 먼저 써야 되겠죠. 항타말뚝과 매입말뚝 시공 시 각각의 지반 거동 변화 양상, 요거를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항타말뚝과 매입말뚝의 장단점을 물어봤죠. 그리고 안 물어본 걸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항타말뚝 시공 시 주의사항, 이렇게 써봤어요. 그러니까 공법 유형으로 조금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작성을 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암반, 선단, 지지 말뚝 이렇게 돼 있죠. 침하가 작다, 말뚝 자체에 탄성 변형이 발생한다, 이런 거동 양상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모래, 자갈, 선단, 지지 말뚝 같은 경우에는 높은 투수성의 성질이 있고 침하 속도가 빠른 그런 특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점토층의 선단 지지 말뚝 같은 경우에는 완만한 압밀, 침하량 조사가 제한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모래층하고 점성토가 이제 마찰 말뚝이 되는 경우, 요거는 압밀 침하량 산정이 난이하다, 이런 특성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항타 말뚝과 매입 말뚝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보면은요, 먼저 항타 말뚝은 가장 일반적인 말뚝이 되겠죠. 물론 도심지나 이런 쪽에서 민원이 좀 발생할 그런 우려는 있습니다. 그리고 지반에 직접 타격이 가능하다, 이제 이러한 장점이 있겠고요. 단점 같은 경우에는 소음 진동이 과다하고 호박돌 관입이 곤란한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입 말뚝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저진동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도심지가 항타 말뚝보다는 좀 유리하겠죠. 그리고 지하 수위가 높을 시에 시공이 가능하더라.
이런 장점이 있고요. 반대로 단점은 공벽 붕괴가 되기 쉽고 천공 주변에 이완 현상이 생긴다. 그래서 공벽이 이제 무너지거나 뭐 주변 구조물에 영향을 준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항타말뚝과 매입말뚝을 물어봤으니까 항타말뚝 시공 시 주의사항을 한번 언급을 해봤어요. 그래서 항타 전에는 장비 진입로라든가 주행성을 확보를 해야지만 장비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그래서 시험 항타를 시행을 해가지고 이 결과를 가지고 본 항타에 활용을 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항타 중에는 중단 없이 연속 타격이 가능하고 파일 두부의 파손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항타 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끝났으니까 정지하 시험이나 뭐 동지하 시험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걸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 사천만 원 들었다 회당 이 회 정도 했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